가장 아름다운 노래 아직 부르지 않았지. 오늘 나 초라하고 슬퍼도
안녕, 난 주미영이라고 해. 고등학교 이 학년 때까지만 해도 나는 그냥 열공하는 문과생이었어. 그런데 고삼 때 레슨 한 번 안 받고 재미삼아 나간 경기지역 콩쿠르에서 덜컥 이 등을 했어. 이천일 년 음대 다니는 친구의 교수님 앞에서 우연히 노래를 부를 기회가 생겼어. 잠시 후 대뜸 이러시는 거야. 이 녀석 왜 노래 안 했니? 바로 나를 제자로 받아주셨어. 그때 내 나이 스물여덟. 그때 생각했어. 결국 이 길을 갈 운명이었나 보다. 대학원 성악과에 합격하자 이제부턴 꽃길만 걸을 줄 알았어. 유럽 유학 계획도 차근차근 세웠고. 그런데 누가 알았겠니? 그 꽃길에 무면허 차량이 끼어들 줄이야. 길바닥에 쓰러진 몸 위로 나를 친 차가 후진해 한 번 더 지나갈 때 뼈가 으드득 부러지면서 삶도 와장창 깨지는 소리가 들렸어. 유학 자금은 모두 병원비가 되었지. 그런데 신기하더라. 막다른 골목으로 내몰리니 오히려 초연해지는 거야. 음악의 길에는 성악만 있는 건 아니잖아. 그래서 역사 전공을 살려 음악사, 음악이론을 배우려고 무작정 유럽으로 떠났어. 그렇게 독일로 가서 음악이론을 공부했어. 그런데 신기하게 목소리가 점점 좋아지는 거야. 이천구 년 십이월 나는 함부르크 극장에서 고삼 때 내 목소리를 앗아갔던 바로 그 아아하는 곡을 부르며 정식으로 데뷔했어. 이후 나는 이탈리아와 미국에서 박사 학위를 취득했어. 돌고 돌아왔지만 나는 지금 내가 원하던 자리에 서 있어. 힘들었던 일도 넘어졌던 일도 지금은 모두 소중해.
세상에 영원히 기억하리라. 아름다운 가장 아름다운 나의 노래여.
나날의 생활 피곤하고 또 슬픔 고통
후배 사랑, 삼육사랑 시간이라고 이름을 지어보았는데요. 퀴즈 시간입니다.
아래 우리 학교 교가 삼 절에 들어갈 세 글자는 무엇일까요?
네, 우리 교가.
말씀드리어라 너의 꿈 상한 맘 허물들도 주님께 모든 것 말씀드리어라 내 맘에
우리나라에서 대학 수학 능력 시험은 언제 첫 번째로 치러졌을까요?
네, 저기 손 든 것 같은데. 우리 몇 년 몇 월 정답은?
천구백구십삼 년
삼 년? 오!
칠월입니다.
나?
마음 다하여 주님을 찬양 고통은 모두 사라지겠네. 주님께 모든 것.
네. 여러분들 한국말과 영어의 차이가 뭔지 아십니까? 한국말은 중요한 말을 어디서 해요? 뒤에서 합니다. 우리 영어는 중요한 말을 어디서 해요? 앞에서 합니다. 그래서 로제의 아파트를 보면 주제, 주제가 앞에 나와요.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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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트. 근데 저희 세대 윤수일님의 아파트를 보면 웬만해서는 아파트가 안 나와요. 별빛이 흐르는 다리를 건너 바람 부는 갈대숲을 지나. 아직도 아파트 안 나왔어요. 언제나 나를 언제나 나를 기다리던 너의 아파트. 이렇게 뒤에 나옵니다. 그래서 한국말은 끝까지 들어보라고 하죠. 자, 성경은 어떻게 말할까요? 성경. 모든 경우에 그렇지는 않지만 성경의 방식은 중요한 말을 가운데에다 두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 채플의 순서입니다. 오늘 채플 순서의 가장 중요한 건 뭘까요? 그렇죠. 싸이버거죠. 싸이버거입니다. 자, 싸이버거, 버거에서 제일 중요한 게 어디예요? 어, 패티예요. 자, 학교에서 제일 중요한, 중요한 사람은 누구입니까? 어, 맞아요. 학생이에요. 학교는 선생님을 위해서 존재하지 않습니다. 학교는 동문을 위해서 존재하지 않아요. 학교는 학생들을 위해서 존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뭐 같은 존재예요? 아, 패티 같은 존재예요. 네. 그런데 이 패티를 맛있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네? 아, 잘 익혀야 돼요. 너무 과하게 익혀도 안 되고 너무 짧게 익혀도 안 돼요. 제가 자, 삼십 년 만에 친구들을 만났는데 아, 삼십 년 전에 여러분들처럼 학교를 다닐 때 저도 이 강당에서 채플을 했습니다. 어, 그런데 이 채플을 하고 수업을 하면서 친구들을 볼 때 아, 친구들이 뭐 썩 그렇게 마음에 드는 친구들이 많지는 않았어요. 여기 이제 모여있지만 여기 지금은 번듯하지만 옛날에는 그렇게 괜찮지 않았어요, 다들. 자, 여러분들 옆에 있는 친구들을 보세요. 어때요? 굉장히 매력적이고 맛깔나게 생겼어요? 아마 그렇지 않을 거예요. 그죠? 그래서 서로에게 아, 얘 왜 이러지 싶을 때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 아직 완성형이 아니에요. 여러분들은 완성을 향해 나아가고 있는 중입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칠 절을 보겠습니다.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제가 우리 동창들을 삼십 년 만에 만나고 어떤 친구들은 십 년, 이십 년 만에 만난 후에 느낀 것이 이것이었어요. 와, 이 친구들이 잘 익어가고 있구나. 야, 정말 멋있어졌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정말 소개해주고 싶은 동창의 이야기들이 많아요. 근데 오늘 시간 관계상 그것을 다 하지는 못했습니다. 하지만 그 동창들의 모습을 보면서 각자 자기의 위치에서 성실하게 꽃을 피우고 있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도 그렇게 꽃 필 것입니다. 하지만 그 기간 동안 포기하지 않고 낙심하지 않고 기다리는 시간들이 필요합니다. 여러분들에게 부탁드리기는 멈추지 마세요. 포기하지 마세요. 낙심하지 마세요. 비교하지 마세요. 여러분들의 길을 걸어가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루실 것입니다. 이 마지막 곡을 어, 저희의 메시지로 여러분들께 드리고 싶습니다.
시간보다 더 빠른 세상에서 친구보다 앞서라는 세상에서 누구보다 천천히 걸어가는 한 걸음 느린 아이, 꽃향기 맡아보고 밤하늘을 별 쳐다보고 친구 얘기 들어주고 가끔씩 뒤에도 돌아보는 조금 느리게 가는 아이, 마음은 커다란 아이, 저기 끝에 보이는 꿈 따라가면 느린 걸음 걸음마다 반짝반짝 환하게 빛이 난다.